하나님의 평화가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길 빕니다. 오늘은 성령강림 후 세 번째 주일이고 또 환경선교주일입니다. 지금은 천지 만물이 가장 생동감 넘치는 계절 6월입니다. 제가 어려서 학교에서 배운 대로는 여름은 6월, 7월, 8월 세 달이라 하더군요. 지금도 그 공식이 통하지요? 여름은 그 푸르름이 왕성하고 성장의 기운이 가장 힘찹니다. 이런 모습을 색깔로 표현한다면 녹색, 또 초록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색동교회가 녹색교회로 선정된 후 제가 여러분을 대표해서 시상하던 그 자리에서 인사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할까 속으로 고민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교회 이름은 색동입니다. 무엇이 연상되시나요? 무지개, 요셉의 채색옷, 하늘나라 잔치, 주님의 평화일 것입니다. 우리 교회 어떤 아이가 저를 놀리려고 목사님, 새똥교회는 아닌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 아이가 일부 예배 때 나왔었어요. 그 순간 저는 배웠습니다. 아, 우리 교회 이름 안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담겨 있구나. 어쩌다 색동이란 이름 안에 녹색이 담겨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미 우리 교회 이름에 녹색 교회의 씨앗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녹색 교회에 참여했습니다.
녹색의 친구로 불러주신 것에 대해서 고맙습니다. 우리 교회가 녹색교회와 더불어 녹색 그리스도인, 녹색 가정, 녹색 시민으로 자라나도록 애쓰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감하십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녹색 교회로서 기후시대 위기를 맞아 환경, 생태계, 창조질서 보존을 위해 당장 무엇 무엇을 실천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일은 얼마나 중요할까요? 어쩌면 인생의 아름다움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는 데서부터 출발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 8편은 참 아름다운 찬송입니다. 시편 가사가 유명한 성가곡으로도 만들어졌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분량이 많은 시편을 보더라도 우리 그리스도교는 찬양이 참 풍성합니다. 각종 우상 숭배 종교의 경우는 곡조가 아름답지 못합니다. 심지어 무실로는 찬양할 대상도 없습니다. 시편 8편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는 기쁨 그 자체였습니다. 창세기 1장을 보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반응을 기쁨으로 고백합니다. 기쁨이 나오니까 눈이 혹하죠. 네? 창세기 1장 31절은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피조물들이 지녀야 할 마음이 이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항상 기뻐하라. 이러한 기쁨은 하나님께서 바로 나를 향하신 반응이었습니다. 영성학자인 안셀름 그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쁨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넣어주신 섬광이며 영원히 복된 자들의 땅에서 유래한다라고 했습니다. 시편 8편의 시작과 마침은 이렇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참 아름다워라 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과 9절, 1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지금은 고전이 된 영화 흐르는 강물처럼이 있습니다. 제 말이 고전이라는 거죠. 목사 아버지는 어린 두 아들에게 그 지역을 흘러가는 검은발 강에서 낚시를 가르쳐주면서 자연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언어를 일러주었습니다. 이런 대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글자를 주신 이후에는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우리에게 글자가 없을 때는 이렇게 말씀하셨단다. 시냇가에 귀를 기울여 보렴. 이렇게 멋지게 두 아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이 자연 만물 등 피조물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그 영광을 드러내는 것을 간접 계시라고 합니다. 우주 만물이 아름다운 까닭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깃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의 시인은 하나님의 손가락이 이루신 세상을 찬양합니다. 3절 말씀을 계속 읽겠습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시작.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하나님은 저 광활하고 아름다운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얼마나 드넓은지. 우리가 아는 우주는 지극히 광대한데 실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우주는 아주 미미합니다. 칼 세이건이라고 하는 천문학자가 있습니다. 그는 코스모스라는 책에서 우주의 존재를 아주 가까이에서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는 미국 나사에 부탁을 해서 태양계 탐사선인 보이저 1호가 지구를 촬영하도록 요청했습니다. 그 유명한 사진, 바로 창백한 푸른 점의 지구입니다. 우주 속에서 본 지구는 그야말로 한 점 티끌에 불과했습니다. 시편 8편을 노래하는 시인은 별이 빛나고 찬란하며 드넓은 하늘에 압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장엄한 세계 속에서 본 인간을 하나님께서 그 보잘것없는 존재를 찬양하시는, 높이 평가하신다는 데 대해서 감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경외감을 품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피조물 중 하나인 인간에게 영광스러운 지위를 부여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조주를 예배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대로 지으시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는 일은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시편 8편이 강조하려는 것은 우주 만물이 아니라 그 우주 만물 가운데 존재하는 인간의 소중함입니다. 피조물로서 사람의 존귀함이 그 창조 속에 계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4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습을 닮게 창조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각별한 관심과 사랑을 기울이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고 고백합니까?
아멘.
그러나 사람마다 그 처지와 형편은 정말 다릅니다. 그러기에 저마다 감사와 고백의 내용이 천차만별일 것입니다. 시편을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미는 대단히 사적이면서도 또한 공동체적입니다. 낱낱의 사람들이 지닌 한숨과 아픔과 고통이 있는가 하면 또 기쁨과 사랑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어느 한 사람만의 몫은 아닙니다. 우리 전체의 삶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시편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우리 모두의 응답이고 찬양입니다. 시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아픔일지라도 그 사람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관심 갖고 감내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 대한 유난한 사랑을 품고 계십니다. 그래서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누구든 우리 모든 사람은 우주와 비견되는 소중하고 유일한 존재입니다. 우주의 관점에서 볼 때 지구가 창백한 푸른 점에 불과하다면, 사실 세계 인구로 따져본다면 나란 존재는 그야말로 티끌 중에 티끌에 불과합니다. 현재 세계 인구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하도 자주 바뀌어가지고 최근의 통계는 우리가 잘 모릅니다. 얼마일까요? 70억 넘어선 지 오래됐습니다. 80억입니다. 와, 저희가 그저 기억하기로는 40억이다 이런 이야기 들은 것이 엊그제 같은데 그게 제 5학년 때 일이더군요. 꼭 50년 전인 1974년 인구는 지금보다 절반이었습니다. 50년 동안 무려 2배나 증가한 것입니다. 그런 규모의 논리로 따진다면 나란 인간은 얼마나 미미합니까? 과연 그렇습니까? 흔히 몸을 소우주라고도 합니다. 내 몸은 33개 조라는 상상하기 어려운 많은 세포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33개 조의 세포가 조화를 이루어서 생명을 건강하게 유지하게 합니다. 내가 하는 기억이나 내 생각은 머릿속 대뇌 표면에 140억 개의 신경세포가 조화롭게 기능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것, 존재하고 있다는 것 기적 아닙니까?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나는 하나님의 은총 아래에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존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만약 내가 찬양을 잃어버린 채 자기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외면한다면 그런 사람은 무신론자와 다름없습니다. 신앙인과 불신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한결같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이해하고 믿느냐, 아니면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느냐의 차이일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주어가 아닙니다. 믿음은 내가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내가 하나님에게 알려졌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알아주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십니다. 이러한 사실이야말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원초적인 그리움과 거룩함의 영역이 있습니다. 나를 낳아준 부모님이 세상을 떠난 지 오래여도 여전히 그리워하고 또 내가 되돌아가야 할 자연에 대해서 신비해하듯이 인간은 모든 존재의 근원에 맞닿은 거룩함이 존재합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라고 부릅니다. 영원히 머무는 곳, 하나님의 영광이 깃드는 곳, 그곳은 초라한 내 삶에 존재하는 가장 신성한 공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최고 주권자로 고백하고 찬양할 때 내 존재가 초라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고백할 때 내 존재는 더욱 소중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뭔가 좀 있다고 자만할 일이 아닙니다. 망원경으로 본 나는 티끌 중에 티끌에 불과합니다. 뭔가 좀 없다고 기죽을 이유도 없습니다. 현미경으로 본 나는 엄청난 은하계 중에 은하계인 것입니다. 시편 8편은 바로 이런 내가, 이런 인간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자연을 관리하는 청지기로 부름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시작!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을 사람들에게 위탁함으로써 관리자요, 청지기요, 봉사자로 삼으셨습니다. 창조에 관한 이야기는 우리 성경 창세기에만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오래된 문서인 바벨론 신화에도 창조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의 생각에 태초에 사람은 어떤 존재이냐면 신의 농토에 물대는 일을 하는 작은 신들을 대신하는 노예로 만들어졌습니다. 인간이 노예로 만들어졌다고 바벨론 창세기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창조 신앙과는 정반대죠. 창세기는 창조의 목적이 기쁨과 찬양입니다. 그런데 바벨론 신화는 힘겨운 고역과 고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간은 운명론적으로 고통과 고역이 그의 삶에 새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자연에 대한 청지기라는 생각도 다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성경 중심으로 생각을 고쳐야 합니다. 요즘 우리가 선거철만 되면 여야를 막론하고 그 후보자들은 개발과 발전을 공약합니다. 어디를 개발하겠다. 어디를 재개발하겠다. 그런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시멘트로 뒤덮일 세상입니다. 자연이 파괴되고 환경이 오염된 정말 살기 쉽고 편리한 위험이 가득한 세상 아닙니까? 성경의 생각에 따르면 누가 개발의 노예가 되기를 원합니까? 누가 발전이란 비명으로 지구온난화를 부추기고 삶의 터전을 위기로 몰아갑니까? 아닙니다. 그건 성경의 정신이 아니라 바벨론 신화를 따르는 일입니다.
우스갯말로 요즘 우리 사회의 행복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평등입니다. 놀랍죠? 좀 삐딱하게 들어보십시오. 평등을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 줄 아십니까? 아파트 평수, 아이들 등수, 그런 평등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평등을 너무나 절대시하는 게 오늘 우리 사회입니다. 그런 점에서 1968년에 미국 대통령 선거에 출마했던 로버트 케네디의 연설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국민 총생산은 모든 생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각종 오염시설, 고속도로에서 사망한 사람들을 치우는 구급차까지 성장으로 계산합니다. 네이팜탄과 핵무기, 시위 진압용 장갑차도 성장에 기여하는 것으로 포함됩니다. 하지만 국민 총생산에는 아이들의 건강과 교육의 질, 놀이의 즐거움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시의 아름다움과 가족의 건강함, 토론의 지적 수준, 공직자들의 청렴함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실은 이것들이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자랑하는 것들 아닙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여기에 덧붙이고 싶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 환경의 정연함, 친절한 이웃, 너털 웃음, 내적 기쁨, 신앙의 소중함, 공동체다움, 그리고 소박한 삶. 이런 모든 녹색 기준들도 국민 총생산에 포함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독교 환경운동연대가 내건 녹색교회 다짐 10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환경선교주일이니까 한번 우리를 되돌아보는 마음으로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제가 읽으면 여러분들 공감하시면 아멘, 공감하지 않으면 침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만물을 창조하고 보존하시는 하나님을 색동교회는 예배합니다.
아멘.
아, 그렇군요. 두 번째, 하나님 안에서 사람과 자연이 한 몸임을 고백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셋째, 창조 보존에 대하여 교육한다. 별로 교육 받아본 적이 없는 모양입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창조질서 보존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 공부도 하고 함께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어린이와 청소년을 친환경적으로 키운다. 아, 별로 공감하지 않으시는군요. 우리 교회의 과제입니다.
다섯 번째, 환경을 살리는 교회 조직을 운영한다. 누가 아멘 하셨어요? 네, 그런 분도 있고 또 동의하지 않는 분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교회가 절제하는 생활에 앞장선다. 그래요. 우리 교회는 정말 절제, 이 절제는 굉장히 포괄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절약하고 그렇습니다. 일곱 번째, 생명 밥상을 차린다. 여러분 점심 잘 잡수시면서 왜 공감 안 하십니까? 다 건강한 음식을 제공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언제 짜장면 시켜 먹었습니까? 그렇죠. 우리 교회는 정말 정성껏 사랑으로 애찬을 준비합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생명 밥상을 차린다.
아멘.
그렇습니다. 교회를 푸르게 한다. 땅이 있어야죠. 예, 이것은 아무도 공감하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 초록 가게를 운영한다. 이거는 아나바다. 우리 교회는 그런 바자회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것도 아멘 할 일입니다. 열 번째, 창조 보존을 위해 지역사회와 연대한다.
아멘.
그렇죠. 우리는 안양 YMCA 또 우리 사랑의 집수리, 또 우리 김지순 집사님이 인덕원에서 하는 그 이름이 뭐죠? 터, 그 일에 또 우리가 동참합니다. 그렇습니다. 환경선교와 녹색 마인드는 특별한 기념주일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1년 365일 지혜로운 소비자와 또 생산자로서 나를 향한 고백과 실천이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 이 일에 양보하고 희생해야 한다면 바로 나 자신이 먼저여야 되리라. 그렇게 여러분 마음속으로 다짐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녹색 교회를 넘어서 녹색 가정, 녹색 시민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환경주일을 맞아서 어떤 가정은 걸어서 왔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정말 좋았습니다. 창조 질서 회복이란 담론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욕망을 줄이고 속도를 늦추라는 것입니다. 본래 창조 세계는 결코 바삐 돌아가지 않았고 하나님의 시간은 느릿느릿했고 창조의 공간은 한가로웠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는 기후위기니 어쩌네 얼마나 마음이 급해졌고 그리고 얼마나 빠른 속도로 계산하면서 불안해합니까? 이제 눈을 감고 믿음의 눈으로 하늘의 사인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녹색 신앙은 참 아름다워라 라는 찬양과 함께 자연과 만물을 관리하고 돌보는 청지기 사명에 대해서 다시 잘 감당하도록 그 소명을 염두에 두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바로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창조세계를 돌보시듯 인간을 사랑하시고 베푸시는 은혜가 바로 나와 색동 가족 위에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